안녕하세요. 브이아이 소속 막나귀 담당 하야사카 레이입니다. 이거 진짜 아니에요? 진짜, 진짜인죠? 자, 이천이십오 년 에모지 신조어. 누쪼 많이 쓰는구나. 근데 누쪼, 누쪼만 봐도 알 것 같다. 어, 느낌은 좋다. 상상할 수 있어. 아, 하나미란들은 누쪼남이잖아. 고민새. 망설이다가 내는 돈. 아, 이거 근데 뭔지 알아. 세일을 하는데 고민으로 하다가 비싸져서 근데 샀다. 이거 고민새 아니야? 섹시푸드, <laughs> 섹시푸드는 뭐야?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은 음식으로 칭찬할 때 사용. 음. 와우, 이거 완전 섹시푸드잖아. 섹시푸드 여고생이 많이 썼어? 아, 진짜 레이도 많이 써야겠다. 한국 여행 가서 와, 이거 엄청 섹시푸드네요. 그 가게 사람한테 하면은 어, 이 사람은 여고생인가? <laughs> 이제 쓰면 좀 늦... 아, 이제 쓰면은 좀, 좀 여고생 아니고 시대에 늦은 아줌마 같대? 몇 달은 늦었구나. 싹싹김치. 기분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쓰는 감탄사. 와, 이거 완전 싹싹김치야. 근데 좋아. 오감이 좋아. 만나기. 막 나가는 귀여움. 뭐야? 행동은 엉뚱하지만 귀여운 사람을 지친. 아, 이거, 아, 막 나가는 귀여움. 아, 이거 완전 레이야. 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레이를 위한 말이었구나. 안녕하세요. 브이아이 소속 막나귀 담당 하야사카 레이입니다. 이거 진짜 아니에요? 진짜, 진짜인죠? 머리 막 나가는 사이즈임. 나만의 당, 당나귀 아니야? 당나귀가 무슨 의미인데? 동키? 하? 동키콩그? 아, 미안해. 내 일본인이라 동키콩그가 나올 수밖에 없어. 아니, 동키라고 듣고 동키콩그 아니면 돈키호테요. 레이는 처음에 돈키호테인 줄 알았는데.
하야사카 레이 엘리트 알피.
나말해. 아, 알피라고 계속해. 알피 아닌데. 코라! 억울합니다. 레이 너무 억울합니다. 무지컬, 피지컬과 뇌지컬 모두 없는 사람. 진짜. 일단 난 아니야. <laughs>
막나귀 무지컬 하야사카 레이.
그럴 줄 알았어. 그 <laughs> 무지컬 레이라고 할, 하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나말해. 나말해. 일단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레이는 둘 다 있죠. 피지컬도 뇌지컬도. 레를 뭐라고 생각해? 엘리트인데? 브이아이 엘리트 담당인데? <laughs>